자, 앞에 보시면서 가자. 자, 그러면 우리 질문이 좀 나왔어야 될 만한 게 제 생각에는 57번 정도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57번 어떻게 풀었는지 좀 볼 수 있을까요? 57번. 자, 우리 수빈이 57번 어떻게 풀었어요?
2항에서요.
2항에서 풀었어요? 2항에서 뭐 무슨 공식 이용해서 풀었어요?
곱셈 공식.
곱셈 공식이요. 그렇게 나도 얘기하겠어요. 우리 도현씨.
네.
응? 자, 뭐 이용해서 풀었어요, 우리 도현씨?
그냥 풀었어요.
그냥 풀었어요? 오, 천재요. 자, 57번 봅니다. 자, 57번 보실 때 앞에 보세요. 얘는 좀 질문이 좀 나왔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좀 보겠습니다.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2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coughs> 이 친구가 마이너스 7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친구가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지금 구하라는 건 A 플러스 B랑 B 플러스 C랑 C 플러스 A를 구해달라는 이런 문제예요. 괜찮을까요? 그럼 이 친구 우리 하셔야 될 건 잘 보세요. 여기서 보셔야 될 거 A 플러스 B가 보이죠? 그럼 얘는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어떻게 바꿔줄 수 있느냐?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요. 동일한 방식으로 얘 또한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얘 또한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외웠던 공식 중에 뭐가 있었냐면 이런 게 있었거든요. 자, 문석이 공식 이거 뭐였어요?
X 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 제곱
X제곱 오케이. 다음
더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C X 더하기 마이너스 ABC
다음 이렇게 되는 거였죠? 그럼 이 친구는 사실은 여기 x자리에 뭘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X자리에 2를 넣으시면 돼요. 그죠? 그럼 이 친구는 뭐가 돼요? 2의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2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coughs> 하나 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얼마기 때문에? 얘가 2이기 때문에 이게 지워지겠죠? 그죠? 이게 2니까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얘는 뭐라서? 마이너스 7이라서 그리고 마이너스 2 넣으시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괜찮겠습니까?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서 식을 변형하는 것들에 대한 연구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것들은 4번부터 시작해서 4번, 5번, 6번, 7번, 8번까지 정도 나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좀 보겠습니다. 일단 그럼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것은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전개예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친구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뭐 어떤 개념이 있으면 되는 거냐면, 이 친구를 치환한다라고 생각해서 치환을 하신 다음에 뭘 이용한다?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를 하는 게 제일 좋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거기 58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58번 문제 보시면 <coughs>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보이시는 것처럼 이 친구를 전개할 때 이걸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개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지만 항이 3개 이상이기 때문에 이걸 하나씩 전개하시면 9번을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계산하기 쉽지가 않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하셔야 될 것은 여기 이거 보이시죠? 공통으로 있는 어떤 문자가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구분을 해서 얘를 A로 놓고 얘를 B로 넣으십시다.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A-B인 거고 얘는 A 플러스 B인 거잖아요. 그럼 이 친구 곱셈 공식에 의해서 얘는 뭐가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건데, 중요한 건 이 친구를 지금 우리가 A로 치환했던 거지만 원래 실제식은 이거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 친구는 BC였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은 전개하는데 조금 더 빠르게 전개할 수 있다는 거죠. 너희들이 곱셈 공식을 배웠던 이유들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앞에 보세요. <clears throat> 니네 곱셈 공식을 왜 배웠냐면 제가 그 우리 중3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봐요. 49 곱하기 51 우리 수빈이 이거 어떻게 계산할 거야?
50 마이너스 1.
그렇죠. 이렇게 계산하시기 위해서 니네 곱셈 공식을 배운 거예요. 그죠?
왜? 계산을 빨리 하려고. 그럼 전개도 마찬가지야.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게 최고인데 중요한 건 빠르게 정확하게 하시려면 아이러니하게도 계산을 최대한 안 하셔야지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가 있어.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곱셈 공식을 외운 거야. 그죠? 왜냐면 이거 전개 다 하나당 3개씩 전개해가지고 9개 쓰신 다음에 정리를 해도 상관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곱셈 공식을 쓰시면 결론적으로 실제적으로 연산을 하는 것은 곱셈 공식을 사용하는 요 타임을 제외하고는 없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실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 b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6ab에 마이너스 4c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 실제적으로는 원래는 이렇게 다 전개해가지고 9개의 항을 정리를 했어야 되는 거지만 막상 공식을 써보니까 어때요? 훨씬 더 편하죠. 얘도 마찬가지. 이거 원래대로 했었으면은 이거를 다 뭐야 님이 이거 하잖아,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했어야 되는 거겠지만 이렇게 계산하는 것보다는 간단하게 이렇게 곱셈 공식을 사용하시면 실제적인 연산은 그냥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지. 그죠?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곱셈 공식을 왜 배워야 됩니까? 라고 물어본 친구들이 있는데 계산 같은 것들을 빠르고 쉽게 정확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 곱셈 공식을 배우게 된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 니네 질문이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이게 일단 59번이랑 60번 한번 해봅시다. 이거 60번 예전에 할 때 질문이 엄청 많이 나왔던 문제거든요. 한번 보시면서 갈게요. 두 개 빨리 풀어봅시다.
지현아 어때? 지현아 잘 풀려. 지현아 그건 뭐야? 왜 들고 있는 거야? 아, 채점하려고?
자, 볼까요 그러면? <coughs> 자, 볼 텐데 일단 59번부터 보죠. 앞에 보시고. 자, 이 친구 우리가 중3 때 했던 주제들이라서 연결이 같이 되는데 이제 연산이 조금 더 빡세진 것 뿐인 거예요. 그리고 중3 때는 2차식까지밖에 등장하지 않는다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연산하다가 6차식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죠? 중3 때까지는 2차식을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주로 인수분해가 되는 공식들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차식도 서슴지 않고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정도는 알면서 이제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보셔야 될 것은 59번입니다. 자, 59번 보신다면 여기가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보셔야 될 거는, 잘 보세요. 이 친구를 어떻게 전개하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두 개씩 연결해 봅시다. 그럼 이 친구는 식 자체가 어떻게 바뀔 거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라는 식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게 된다 치게 되면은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얘를 a로 치환하시고 얘를 a로 치환하시면 a-2와 a-6이라는, 그죠? 이런 식의 형태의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럼 이 친구는 a제곱 마이너스 8a에 플러스 12라고 쓰시면 조금 더 연산이 전개가 빠르게 되지 않겠냐라는 게 여기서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그럼 이 친구는 여기 a라는 친구는 이거는 전개 공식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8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2가 되시면서 얘기가 끝나게 되겠죠. 괜찮을까요?
너무 빠르겠습니까? 그럼 이 친구는 여기서 이제 공통인 차수만 체크해 주고 정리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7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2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한 방에 간단하게 식 정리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셔야 될 것은 a하고 b하고 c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c는 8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얘기를 끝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A가 마이너스 3이 아니라 A가 그 저거 A 네, 2 마이너스 2x
예. 어디 가요? 요거요? 제곱이니까 이게 2인가요? 오, 계산을 미리 해버렸어요. 여기 보시고 그럼 이렇게 되나봐요. 괜찮죠? 되시겠습니까? 오케이? 됐어요? 곱셈공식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60번 갑니다. 동일하게 60번도 동일한데요. 잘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3 플러스 2k라고 쓰시고 여기 세제곱 3 마이너스 2k라고 되고 여기 세제곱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여기에 3 플러스 2k의 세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k의 세제곱 그 다음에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하셔야 된다는 건 똑같은 거예요. 뭐 얘를 A로 놓고 얘를 B로 놓은 다음에 마찬가지 얘를 A로 놓고 얘를 B로 놓으신다면 이런 거죠. 자, 이거 전체를 A로 놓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전체를 A로 놓고 칩시다. 그러면 A제곱에 플러스 2ab에 플러스 B의 제곱이었던 건데 이 친구는 A의 제곱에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할까요? 마이너스 2ab에 플러스 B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차피 얘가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거든요. 남는 건 그러면 4ab가 되는 거니까 이때 a라는 것은 이 전체를 치환한 거니까 4에 3 플러스 2k 세제곱 3 마이너스 2k 세제곱 이렇게 쓰신다면 이 친구는 4에 여기 3을 묶어낼 수가 있으니까 3을 묶어내신다면 안에 있는 것끼리 합쳐공식 사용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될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건 k 값이 얼마였기 때문에 루트 2였기 때문에 이 친구는 4에 9에 4에 그 다음에 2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신다면 4라는 결론이 이렇게 가볍게 나오게 될 것 같아요. 빠릅니까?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너희가 아마 작년에, 작년도 아니고 얼마 몇 달 전만 해도 이걸 풀었을 때 안 풀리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이제 하시다 보면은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수월하네 라고 느끼게 되는 거고, 그래서 선행을 치는 거야. 선행을 치는 이유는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봤을 때 한 세 번쯤 보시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약간 식이 조금 더 어떻게 되기 때문에 빠르게 적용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선행을 빨리빨리 하시는 게 여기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괜찮을까요? 그래서 이 친구는 뭐 어렵지 않게 값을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얘기 정리할 수 있게 되겠죠. 요거 이해되시겠습니까?
이거 이해되실까요? 자, 그럼 그 다음으로 갑니다. 그 다음. 자, 그 다음으로 가기 전에 잠깐 5분만 쉬었다가 45분부터 진행합시다. 잠깐 쉬었다 갈게요. 45분까지 쉴게요. 문석이 빠르냐? 괜찮죠?